뭐냐면 우리 백은경 가수가 일주일이면 열 번을 공연을 열 번을 하다 보니까 목이 지금 갔어 지금. 예. 근데 나이는 몇 살 안 먹었어요. 나이는 오십 조금 넘었는데 세월 나이로. 예. 이어지겠습니다. 예. 여기, 여기 마실 어르신 주간보호센터는 수원 특례 시중의 시설 중에서 최고의 시설입니다. 어르신들 서비스 좋죠? 우리 저 요양보호사님, 사회복지사님 참 잘 모시죠? 네. 여러분 박수로. 예. 왜냐면 요양보호사님이나 사회복지사님은 여러분의 딸이요 며느리입니다. 잘 해주셔야 돼요. 예, 이어지겠습니다. 예, 좀 쉬셔. 우리 센터장님 오시죠? 네. 우리 센터장님이 음, 너무나 운영을 잘 오셔서 수원에서 최고의 일 등 시설로 지금 자리매김했어요.
아, 또. 아, 이렇게 또, 아, 쑥스럽게.
아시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지금 이, 이 사실이 유튜브로 지금 생방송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아, 이게, 네, 실황이네.
세계적으로. 그죠? 마실 주간보호센터 화이팅!
화이팅! 아, 이렇게 된 거죠? 아, 아. 아, 올랐습니까? 아, 감사합니다. 너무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 오늘 특히나 또 우리 선배 어르신, 우리 김진수 어르신 생신과 더불어서 다시 한번 축하 인사드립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올해도 여기서 하시고 내년에도 생신잔치, 내후년에도, 내내내내내 후년에도 계속 함께 생신잔치 하시는 건강 계속 유지하시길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바람의 노래 들어갑니다.
살면서 듣게 될까 언젠가는 바람의 노래, 세월 가면 그때는 알게 될까 꽃이 지는 이유를, 나를 떠난 사람들과 만나게 될 또 다른 사람들, 인연과 그리움은 어느 곳으로 가는가? 나의 작은 지혜로는 알 수가 없네. 내가 아는 살아가는 방법뿐이야. 보다 많은 실패와 고뇌의 시간이 비켜갈 수 없다는 걸 우리 깨달았네. 이제 그 해답이 사랑이라면 나는 이 세상 모든 것들을 사랑하겠네. 감사합니다. 우리 마실의 어르신들 늘 오늘 생신잔치에 계속 우리 함께 하는 그런 건강한 하루하루 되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나를 떠난 사람들과 만나게 될 또 다른 사람들, 스쳐가는 인연과 그리움은 어느 곳으로 가는가? 나의 작은 지혜로는 알 수가 없네. 내가 아는 건 살아가는 방법뿐이야. 보다 많은 실패와 후회의 시간이 비켜갈 수 없다는 걸 우리 깨달았네. 이제 그 해답이 사랑이라면 나는 이 세상 모든 것들을 사랑하겠네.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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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보다 많은 실패와 고뇌의 시간이 이 비켜갈 수 없다는 걸 우리 깨달았네.
이제 그 해답이 사랑이라면 나는 이 세상 모든 것들을 사랑하겠네. 나는 이 세상 모든 것들을 사랑하겠네. 이 세상 모든 것들을 사랑하겠네. 고맙습니다.